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 제가 어제 새로운 분석법을 도입을 했는데 단포는 신이에요. 근데 제가 조합을 워낙 못하다 보니까 동시간대 경기를 다 조합을 해봤거든요. 역시나 한 폴락이 났습니다. 경기는 역시 몰리면 부러지는 건지 지금 과학인 건지 지금 연구 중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적중 내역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캡틴김 캐릭터 괜찮죠? 저는 항상 칠 번 유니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유튜버 캡틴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천원행복 베터 공지사항 꼭 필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손해예요. 초안 분석 베터 공지사항 꼭 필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필독을 못하면 여러분들이 놓치신 거라 좀 아쉽지만 저는 폐지는 해야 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공지사항 꼭 이거 계속 삼십 일까지 올릴 건데 꼭 필독해서 체크해 주시기 바랄게요. 어제 안디잔부터 보여드릴게요. 안디잔 아이카이디 무승부 정확히 들어왔고요. 프렌드 들어왔죠. 이스티 다들 알자우라가 이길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캡틴김 분석법은 달랐습니다. 역배를 봤죠. 역배 프렌. 갈라타사이 네, 승 들어왔죠. 마인승 들어왔죠. 빌바오 역시 승은 제가 일 점 오 이하는 안 잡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빌바오 마인승 들어왔죠. 스완지 큐피알 다 스완지 승 봤을 거예요. 저 캡틴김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큐피알에 제가 어제 영상에도 올렸지만 양민혁이 임대로 가 있었고 어제는 큐피알이 이기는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프렌드 역시나 적중했습니다. 왓포드도 역시 웨스트햄이 다 이긴다고 봤을 거예요. 저 캡틴김은 왓포드가 역배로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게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렌드 들어왔죠. 세피드 대 미들즈. 미들즈 배당이 별로였지만 역시나 적중했습니다. 첼시 대 아약스. 첼시 배당이 워낙 똥배다 보니까 마인승을 잡은 겁니다. 역시나 첼시 적중했습니다. 첼시 이마인승, 첼시 학살했어요. 보이시죠? 프랑크푸르트 대 리버풀. 역시나 리버풀 적중했습니다. 리버풀 이 마인승, 이 마인승 역시나 학살했죠. 토트넘도 역시나 못 이겼어요. 원래는 이게 역배가 맞는데 무승부가 나면서 프렌에 들어왔습니다. 어제 경기 결과입니다.
동시간대 묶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묶었더니 이건 들어왔어요. 근데 어제 제가 뭐, 영상은 못 올렸지만 간바 마인승 적중했죠. 강원에프씨 사 대 삼 극장골까지 나면서 역배 들어왔죠. 원래 서울에프씨가 에프씨서울이 맞는데 에프씨서울로 몰리다 보니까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또 부러졌죠. 또 같은 게 세 개나 부러지고 있습니다. 아쉽게. 어제 안디잔도 똑같아요. 안디잔 이스티클 배당 나쁘지 않았잖아요. 무역배 제대로 봤으니까. 근데 고아가 알나스르가 제가 경기 봤는데 진짜 못하더라고요. 이 핸디를 왜 줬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경기 이 대 일 났는데 알나스르 다음부터 안 잡습니다. 여기 보세요. 알나스르 때문에 또 한 장 또 날라갔죠? 이것도 역시나 똑같아요. 큐피의 웨스트햄. 원래는 옥스퍼드 대학교가 이겨야 되는데 렉섬이 이겼어요. 여기도 보시면 대학교가 이겼는데 렉섬이 이기다 보니까 이십구 점 이 배도 한 폴락 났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다 좋아요, 배당이. 근데 마지막에 꼭 한 폴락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간대 이제 안 묶어보고 새로운 분석법 도입을 제대로 해서 적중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 캡틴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많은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저 캡틴김 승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큰 힘을 주는 만큼 저는 적중할 수 있는 픽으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저녁 경기 여섯 경기는 미리 분석은 다 끝났는데 이따가 영상이 아닌 쇼츠로 대체하니까 꼭 잘 시청하셔서 꼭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시고 싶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나 저 캡틴김에게 연락하셔서 손을 내밀으세요. 저 캡틴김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에 서서 좋은 픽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따 봬요. 바이바이.